자, 그 맨 앞장에 어, 여섯 문제 있는데 여기서 여러분들 틀린 거 좀 보겠습니다. 자, 그 일 다시 일, 일 다시 일 번 같은 거 있죠. 첫 번째 거. 이런 거 무조건 나온다 했죠. 하나씩은 무조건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다음 중 옳지 않은 거야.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은 다 맞고 틀린 것만 보겠습니다. 루트 사십구의 제곱근이 뿔마 칠이래. 자, 요게 이제 왜 틀렸는지 볼까? 이 루트 사십구가 얼마지?
칠이요.
칠이죠. 이 칠의 제곱근은 뿔마 칠이 아니죠. 뭐예요?
만 루트
뿔마 루트 칠이죠. 그렇죠? 그래서 얘는 루트가 빠진 거야. 그렇죠? 그래서 답은 오 번 이렇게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 번 틀리신 분 없고, 그 다음 삼 번. 자, 주어진 수의 제곱근을 근호를 사용하지 않고 나타낼 수 있는 거. 그러니까 얘는 여기다가 그 수에다가 루트를 하나 붙였을 때 루트 밖으로 나오니 안 나오니 이런 걸 물어보는 거야. 자, 예를 들어 이제 삼 번에 일 번 같은 거 보세요. 자, 요거 한번 우리 바꿔볼까요? 요거 바꾸면 어떻게 바꿀 수 있죠?
구분의 칠 마이너스
구분의 십칠에서 일 빼는 거니까 구분의 십육이죠. 여기다가 뿔마 루트를 붙였을 때 루트 밖으로 나오니 안 나오니? 나오거든? 이런 건 괜찮아. 이런 거 이제 골라주시면 되는데 오 번 같은 거 보세요. 자, 오 번은 이걸 보고 어 이거 육이니까 되네요. 그게 아니라 얘가 육이잖아, 그치? 여기다가 다시 뿔마 루트를 씌웠을 때 얘가 밖으로 나오냐 안 나오냐. 근데 이거 나와 안 나와? 안 나오잖아, 그치? 이런 거 골라주시면 안 돼. 그래서 그 문제에서는 잘 봐야 될 게 그거 밑줄. 주어진 수의 제곱근을 밑줄 치세요. 주어진 수의 제곱근을. 주어진 수가 아니라 주어진 수의 제곱근인 거예요, 얘는. 알겠죠? 자, 그 다음에 사 번. 사분의 구의 음의 제곱근, 이거는 안 틀리거든, 보통. 자, 이거는 얼마죠? 마이너스 이분의 삼. 요건 많이 안 틀리는데 요거를 이제 좀 잘못 봐서 틀리죠. 이거의 양의 제곱근이야. 그러면 얘는 얼마야, 일단?
사분의
얘는 사분의 일이야. 이걸 물어보는 게 아니지, 그치? 자, 이거의 제곱근은 뿔마 루트 사분의 일이니까 이게 뿔마 이분의 일일 거야. 그러면 양의 제곱근은 뭐겠어? 이분의 일을 물어보는 거겠죠. 사분의 일이 아니라, 그쵸? 그래서 어, B, B의 값만 이분의 일, 요것만 조심해서 잘 찾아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오 번. 오 번은 정사각형이래요, 전부 다. 그 다음에 A, B, C, D 넓이가 각각 이제 세 배씩 늘어나는 것 같아, 그치? 그러면 A는 넓이가 얼마일까요? 지금 십육이라 나와 있죠. 그럼 B는 삼분의 십육이고, 그 다음에 거기에 다시 삼을 나누면 되니까 C는 구분의 십육이야.
삼분의 구분의
자, 그거 넓이잖아. 한 변의 길이 얼마겠어? 루트 씌우면 삼분의 사겠죠.
삼분의
그렇죠? 삼분의 사. 그래서 답은 삼 번 이렇게 하시면 되고, 자, 그 다음에 육 번.
내가 요거 나올 때 숫자는 나올 때 간단하게 마이너스 다 떼고 나오면 된다 했어요. 단 루트 앞에 마이너스가 원래 붙어 있으면 그런 거는 못 나온다 했지, 그치? 해서 기역 같은 거 보세요. 기역 보시면 얘는 요거 오로 나올 수 있지. 근데 이거는 마이너스가 앞에 달려 있는 거잖아. 그치? 요런 거 이제 골라줘야 되고. 니은. 자, 니은 보시면 얘도 봐봐. 이것도 제곱 루트 없애는데 오라고 쓰는데 이 마이너스는 제곱이 안 되죠. 그쵸? 그래서 얘도 써줘야 되고 이런 거. 그 다음에 근데 디귿은 봐봐. 디귿은 니은이랑 차이가 있지. 얘는 얘 제곱할 때 마이너스도 같이 제곱하는 거야. 맞니? 그럼 얘는 플러스로 바뀌고 요거 제곱 루트 없애니까 오 하시면 되고, 마지막 리을 보세요. 리을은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오 제곱. 자, 이거 잘 봐. 제곱 루트 없앴어. 마이너스 오지. 얘가 오로 나올 거 아니야. 그쵸? 그런데 요거 마이너스 있으니까 달아줘야지. 그치? 숫자는 나올 때 양수. 근데 앞에 마이너스 있으면 달아주고. 자, 넘깁시다. 다음 페이지. 그래서 이제 칠 번은 그렇게 이제 계산을 해주면 되는데, 칠 번 같은 거는 칠 번 계산할 때 어, 설마 앞에 빼기부터 하지 않겠죠? 가운데 곱하기부터 해줘야 돼요. 칠 번 같은 거. 어, 요거 간혹가다 앞에 그냥 생각 없이 빼기부터 하셔가지고 주르르르륵 틀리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렇게 틀리시면 안 되고. 자, 그 다음에 구 번, 구 번 볼까요? 구 번. 자, 구 번은 이제 A가 음수, 그 다음에 B가 양수. 너네가 볼 때 음수인 것만 조심하면 돼. 양수인 거는 뭐 그냥 플러스로 나오면 되니까 그건 상관없는데 음수인 게 좀 헷갈릴 수 있으니까. 자, 음수인 거 중심으로 잘 봅시다. 마이너스 구 비. 자, 요거부터 볼게. 이렇게 띄었어, 제곱 루트를. 그러면 얘들아, A가 음수잖아. 그럼 마이너스 A는 뭐야?
양수.
이거 양수거든? 그럼 얘 양수야, 음수야?
양.
양수죠? 양수는 어떻게? 그대로 쓰면 돼요. 이렇게 하나. 자, 그 다음에 요거. 이거 띄고 그냥 사십구 뭐 이렇게 쓰면 안 되죠. 얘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요거는 칠 에이로 묶어줘야겠죠. 이렇게 칠 에이 제곱으로. 먼저 묶고 나서 제곱 루트를 없앴을 때 양수인지 음수인지 보면 돼. 자, 칠 에이는 양수일까요? 음수일까요? 음수예요. 얘는 A가 마이너스니까. 이거 음수면 어떻게 써야 돼? 거꾸로 써야 돼. 이렇게. 근데 앞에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이렇게 하나 더. 자, 그 다음에 요거 볼까? 얘는 이렇게 띄면 이건 이미 묶여 있으니까 구를 또 묶을 필요 없겠지. 자, B가 양수야. 그럼 마이너스 구 비는 뭐겠어? 이건 음수야. 그럼 어떻게 쓸까? 플러스로 써야겠지. 바꿔서 이렇게. 얘는 쉽다. 이거 하면 그냥 B 나오면 되죠. B 나오면 되는데 마이너스가 앞에 달려 있으니까 이렇게 쓰시고. 자, 그럼 더하면 육 에이 팔 비죠. 어, 육 에이 팔 비 해서 답은 오 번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십 번은 그래서 요거랑 같은 문제입니다. 요거랑 같은 유형이니까 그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십일 번 틀리신 분 없을 것 같고, 십이 번은 지금 그 소인수분해해서 어, 소인수분해 하면 백이십이 얼마죠? 소인수분해 하시면 이의 세제곱에 삼의 오인가, 그쵸? 그러면 필요한 게 이도 필요하고 삼도 하나 필요하고 오도 하나 필요하겠지. 그게 요게 이제 x가 될 거고, 그렇게 해서 루트 제껴낸 게 y겠죠, 그쵸? 그렇게 해서 찾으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십삼 번은 됐고요. 십사 번도 틀리신 분이 없는 것 같아요. 자, 그럼 옆에 페이지 볼까? 어, 옆에 페이지에 그 십오 번 볼까요? 십오 번에 요거 하나만 동그라미 칩시다. 루트 사십 마이너스 x가 정수에다 동그라미 칩시다. 정수. 정수가 뭔지 알죠? 정수. 자, 얘는 자연수였으면, 만약에 이 조건이 자연수였으면 이거 x 삼십구까지밖에 안 돼. 왜냐하면 삼십구를 넣으면, 딱 삼십구를 넣으면 사십 빼기 삼십구가 요거잖아, 그치? 근데 지금 정수니까 하나 더 돼. 뭐가 될까? 이것도 되겠죠. 이렇게 했을 때 이게 루트 영이고 영이니까 한 개가 더 생기겠지, 그치? 그렇게 해서 얘는 답이 일곱 개입니다. 어, 자연수면 여섯 개였겠지만 지금 정수니까 일곱 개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십칠 번. 십칠 번 별표 하나 치겠습니다. 십칠 번 별표. 자, 십칠 번은 이거, 이거, 그 다음에 이거, 얘가 전부 다 무리수가 돼야 된대. 무리수가 돼야 되고 자연수가 백 이하니까 일부터 백까지야, 그쵸? 이런 x의 개수를 구하라 했는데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여러분들 루트 일부터 루트 백까지 쫙 한번 떠올려봐. 그 중에서 루트 뺏겨낼 수 있는 게 많아? 아니면 루트 안에 남아있는 게 많아? 루트 일부터 루트 백까지. 안에 있는 게 훨씬 많죠. 제곱수인 열 개밖에 안 나오고 안에 있는 거는 나머지가 다 안에 있을 거 아니야. 얘도 마찬가지야. 이것도 밖으로 나오는 게 많을까? 안에 넣, 있는 게 나, 많을까? 안에 있는 게 훨씬 많을 거야, 그치? 그래서 얘는 무리수를 구하라 했지만 내가 어떻게 구해볼 거냐면 반대를 먼저 구해볼 거야. 유리수가 되는 거를 구해보고 그 다음에 그 개수를 있지. 그 개수를 백 개에서 빼줄 거야, 이렇게. 백 개에서 빼주면 그게 무리수가 되겠지. 그렇게 한번 접근을 해볼게. 자, 여기부터 보세요. 앞에 루트 이엑스죠. 그러면 여기 필요한 거는 이도 되고요. 그지? 그 다음에 숫자 어떻게 늘린다 했냐면 이에다가 이 제곱, 이에다가 삼 제곱, 이에다가 사 제곱 이렇게 늘려가라 했습니다. 얘가 백 이하니까 어디까지 될 거냐면 여기까지 될 거예요. 이에다가 칠 제곱까지. 이렇게 하면 구십팔이죠. 그럼 여기 몇 개 있는 거야 지금? 이렇게 하면 일곱 개 있는 거죠. 요거 일곱 개.
자, 다음 갑니다. 얘는 일단 뭐가 필요하겠어? 삼 있어야겠죠. 삼. 음, 삼하고 삼에다가 이 제곱, 삼에다가 삼 제곱, 뭐 삼에다 사 제곱 이렇게 해서 쭉쭉 올라가겠지? 어, 얘가 어디까지 갈까요? 삼에
여섯, 아, 다섯 제곱.
다섯까지 가겠죠. 여섯이면 백팔이니까. 그러면 얘는 다섯 개. 그 다음에 마지막 거를 좀 잘 봐야 되는데 이게 사잖아, 얘들아. 이 사에다가 뭐 사를 곱하고 이럴 필요가 없어요. 왜냐면 이 사는 이미 밖으로 나가잖아, 그냥 지가. 그지? 그럼 얘는 그냥 내보내고 남은 거 여기서는 일의 제곱, 그 다음에 이의 제곱, 삼의 제곱, 사의 제곱 쭉쭉쭉 하면 되겠지. 얘가 십의 제곱까지 하면 열 개가 나올 겁니다. 이렇게 해서 쭈르륵 더하면 이게 몇 개냐면 스물두 개야, 그치? 근데 스물두 개를 답으로 찍으면 안 되고 그거는 지금 되는 스물두 개잖아. 안 되는 스물두 개를 찾아야 되는 거니까 여기서 이십일을 빼주시면 답이 칠십팔 개겠죠. 그쵸? 어, 그래서 이런 문제가 나왔을 때 이렇게 접근을 하면 훨씬 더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접근하면. 그러면 밑에 십팔 번 봐봐. 바로 밑에 십팔 번. 자, 루트 n은 루트 팔십보다 작다죠. 그쵸? 그리고 n이 지금 자연수야. 그러면 n에 들어갈 수 있는 숫자가 어디부터 어디까지겠어? 일부터 칠십구까지겠지, 그치? 그 다음에 밑에 한번 봐보세요. 루트 n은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래. 그거 밑줄 하나 쳐볼까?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 이게 세 글자로 줄이면 뭐야? 어, 순안무 아니야? 무리수야. 세 글자로 줄이면 무리수. 아, 가끔 있어. 세 글자로 줄이라 했더니 순환무래. 어쩌라는 거야, 진짜. 자, 어, 아무튼 여기서, 여기서 무리수가 되는 걸 찾아야 되는데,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무리수 되는 걸 찾지 말고 어떻게 하죠? 유리수를 구해서 빼자고. 그럼 일의 제곱부터 어디까지일까? 팔의 제곱까지 있지 않을까요? 음, 얘가 여덟 개가 될 것 같고 이거를 빼줘야 되니까 답은 칠십일 개 이렇게 하면 되겠죠. 이렇게 하시면 훨씬 더 쉽게 풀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십구 번. 십구 번 이런 거 만만히 보면 틀려요. 헷갈립니다, 은근히. 자, 일 번. 무한소수는 무리수이다. 무한소수가 다 무리수인가요? 아니죠. 순환소수도 있으니까 땡이야. 이건 틀렸어. 이 번. 유한소수는 유리수이다. 얘는 어때?
맞,
유한소수에 있는 건 다 유리수로 분류가 되죠. 그렇죠? 그 다음에 삼 번. 순환소수는 무리수이다. 아니죠. 순환소수 분수로 바꿀 수 있으니까 유리수고. 사 번. 무리수는 유한소수이다?
아니,
아니죠. 어, 무리수는 순환하지 않은 무한소수니까, 무한소수니까 틀렸고, 오 번. 순환소수는 유한소수는 아니죠. 순환소수는 이제 무한소수입니다. 답은 이 번. 그래서 이십 번 보세요. 그 이십 번에 밑에 가는 어떤 숫자예요? 이런 거?
무리수,
무리수죠. 무리수. 자, 거기 들어갈 수 있는 게 딱 하나 있습니다. 누구 있을까?
리을,
리을 있겠죠. 리을. 어, 삼 루트 이. 요거 빼고는 나머지는 전부 다, 어, 유리수입니다. 유리수. 자, 그리고 밑에 그 이십일 번 볼까요? 이십일 번에 그 정사각형 한 변의 길이 얼마야?
루트 오인가? 그러면 얘가 마이너스 이에서 출발해서 루트 오만큼 오른쪽으로 갈 거니까 더해주면 되겠지? 그래서 답은 마이너스 이 플러스 루트 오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넘겨볼까요? 그래서 이제 그 이십이 번이 요거랑 이제 같은 유형인데 그 잘 봐봐. 이십이 번은. 이십이 번은 보니까 이렇게 되어 있고 이렇게 해서 이쪽으로 갔대. 그리고 얘가 이제 한 변의 길이가 일이래, 여기가. 그럼 여기가 길이가 얼마일까? 얘가 이제 루트 이거든? 루트 이. 그랬더니 그 P 여기 대응한 숫자가 오란 소리야. 여기 대응한 숫자가. 그랬을 때 여러분들이 찾아야 될 거는 여기 A고 여기 이거 찾는 거야. 이거. 이거. 자, 하나씩 해볼게. 잘 봐. 이 오가 어떻게 나온 거냐면 여기서 루트 이만큼 오른쪽으로 간 거야. 그지? 요거 이해돼? 여기서 루트 이만큼 오른쪽으로. 그러면 얘를 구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여기서 루트 이를 빼면 돼, 그치? 그럼 여기다가 오 마이너스 루트 이 써볼게. 어, 이거 무리수인데요? 무리수면 어때? 꼭 정수 일이란 법은 없잖아. 그리고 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가 지금 일밖에 안 되잖아, 그치? 그럼 얘가 얼마일까? 육 마이너스 루트 이겠지. 하나를 더해주면. 그래서 답은 육 마이너스 루트 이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됐을까요? 음. 그 다음 그 이십사랑 이십오는 저기고요. 어, 요거는 뭐 개수 구해보면 되니까 이건 여러분들 하시는데 그 이십삼 번 한번 그것만 보고 끝냅시다. 자, 유한소수는 다 유리수 맞죠? 근데 니은 무한소수는 무리수인가요? 아니죠. 왜 아니에요 이거? 순환하는 소수도 있고 순환하지 않는 것도 있으니까. 그럼 니은 나가리. 그 다음에 자연수의 제곱은 무리수로 나타낼 수 있다? 이게 뭔 소리야? 그치? 자연수의 제곱이면 일의 제곱이면 일인데 이의 제곱이면 사인데 이게 무리수는 아닐 거 아니야. 그치? 디귿도 나가리까지만 해도 답은 이 번이야. 그치? 어. 일, 그 니은 자, 다 제끼고 그 다음에 디귿도 제끼면. 근데 우리 끝까지 볼게. 근호를 사용하지 않고 나타낼 수 있는 무리수는 없다. 있어요. 뭐 있을까? 파이 있어요. 파이. 옆에다 파이 하나 적어놓으세요. 자, 그 다음 미음. 서로 다른 두 유리수 사이에는 무수히 많은 무리수가 있다. 요거 맞는 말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봐봐. 서로 다른 유리수 사이에는 이라고 되어 있지. 그 유리수에다가 밑줄 하나 쳐놓고 유리수. 그 말이 유리수든 아니면 무리수든 아니면 실수든 다 똑같아. 다 맞아. 그리고 뒤에 무수히 많은 무리수가 있더라 되어 있지. 그 무리수도 밑줄 쳐놓고 그게 무리수든 그 다음에 유리수든 아니면 실수든 전부 다 맞는 말입니다. 서로 다른 두 유리수 사이에는 무수히 많은 유리수, 무리수, 실수가 있다. 다 맞는 말이야.
그래서 시옷도 맞는 말이죠. 보시면 시옷 보시면 서로 다른 무리수 사이에는 무수히 많은 무리수 있다? 얘도 맞는 말이야. 그래서 그 다음 마지막 비읍 봐봐. 유리수와 대, 무리수에 대응하는 점으로 수직선을 완전히 메울 수 있는 거 맞죠? 유리수, 무리수 있으면 그런 거 합치면 우리가 실수라고 하니까, 그지? 그래서 답은 이 번 기역, 미음, 비읍, 시옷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됐어요? 오늘 일 다시 일 세트까지 했습니다. 오늘 일 다시 일 세트까지 했고 나머지 일 다시 이부터는 다음 시간에 이제 할게요. 그 다음에 그 여러분들 숙제는 지금 시간이 늦었으니까 어, 톡으로, 어, 카톡으로 알려줄 테니까 카톡으로 그 저기 하시고 추가 숙제 있는 거 또 톡으로 알려줄게. 자, 됐어요. 수고했어요.